좀 천천히 가봐. 엄마 쫓아가야 되잖아. 너희들 지금 뭐 해?
사랑해요.
사랑해.
안녕.
<laughs> 아니, 뛰어가지 말고 엄마랑 얘기 좀 하면서 가. 어?
엄마!
아. <laughs> 야, 주혜는 저렇게 뛰어가.
아.
주혜 손잡고 가. 같이 가. 야, 얘들아 같이 가자고. 야, 한라수목원 산책길 좋지?
네.
윤주혜 잠깐 뒤로 돌아봐.
윤주의 이름은 윤주의 이름은 캡타칼로지예요.
이렇게 잘 달려. 그게 뭐야?
내 이름은
그게 뭔데? 윤주혜 기분이 다시 좋아졌어? <laughs> 재밌어? 엄청 달렸어? 어? 아, 여기 한라수목원 산책길 너무 좋다, 그지? 자, 여기 보고 안녕.
안녕.
주원이도 안녕.
안녕.
안녕, 사랑해.
엄마 사랑해.
고마워, 사랑해. 아이고.